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6월 10일 금요일입니다.
6월 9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권이 다시 불 지피는 MB 사면론, 민심 아니다. 두 번째 제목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속 다시 치솟는 유가. 세 번째 제목은 화물연대 파업에 대화 외면하고 엄정 대응만 외치는 정부.
6월 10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선거 이기니 오만해진 국민의힘, 당권 이전투구 볼썽사납다. 두 번째 제목은 이명박 이재용 사면, 시간 끌지 말고 결단하길. 세 번째 제목은 상속세 덤터기, 자녀가 나눠받은 재산 기준으로 과세하라.
6월 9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MB 사면 사실상 예고, 유감이다. 두 번째 제목은 EU는 여성 이사 40% 의무화, 우리도 못할 이유 없다. 세 번째 제목은 용산공원 가을 개방 전 오염 정보 모두 공개야.
6월 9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사흘째 맞은 화물연대 파업, 노사정 여야 머리 맞대고 해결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비판을 겸허히 수용하는 것이 진정한 소통이다.
6월 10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당권 놓고 이전투구, 민생 국민 안 보이나. 두 번째 제목은 문인명 국책기관장이 윤정부 두뇌라는 모순. 세 번째 제목은 유시민 유죄, 아니면 말고 식폭로 근절 계기 돼야.
6월 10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MB 사면, 정치보복 악순환 끊고 국민통합 계기 삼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추경호 경제팀 규제혁파 구조개혁에 국가 미래 달렸다. 세 번째 제목은 기대와 우려 교차한 윤석열 대통령 취임 한 달.
6월 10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역대 경제사령탑의 쓴소리 새겨들어야. 두 번째 제목은 이명박 이재용 사면 검토할 때 됐다.
6월 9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취임 한 달 윤, 파격 행보로 얻은 점수 불통 인사로 잃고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경제 비상인데 여핵심부 권력 노름, 국민 인내 임계점 넘었다.
6월 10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주민 전체의 백신 식량 줄 돈으로 미사일 쏜 김정은. 두 번째 제목은 소주성, 탈원전 주창자들이 윤 정부서 임기 채워도 되나. 세 번째 제목은 호국 선열과 유족 가슴에 피멍, 이제라도 풀리길.
6월 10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부산시 블록체인 기업 약속의 땅 부산 안 온 이유 갚아라. 두 번째 제목은 윤석열 정부 변화의 한 달, 검찰공화국 우려도 씻어야.
6월 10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규제혁신 다짐, 말로만 그쳐서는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이준석 대표와 정진석 국회부의장의 민망한 설전. 세 번째 제목은 유시민 유죄, 가짜뉴스에 대한 경종 울리는 계기 되길.
6월 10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경제명문 가를 구조개혁, 추 부총리는 직걸고 나서야. 두 번째 제목은 출범 한 달 윤 정부, 편향 인사 이대론 더 큰 성과 어렵다.
6월 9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한 달 성공적, 통합이 5년 성패 가른다. 두 번째 제목은 현대차 타깃 삼은 화물연대, 대화부터 나서라.
6월 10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일 정상회담 추진, 첫 단추 철괴야.
두 번째 제목은 국민의힘 선거 이기자 당권 다툼인가. 세 번째 제목은 행안장관의 경찰청장 후보군 면접 부적절하다.
6월 9일 한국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당 대표와 중진의 볼썽사나운 입씨름. 지금이 이럴 땐가. 두 번째 제목은 화물연대 파업, 경제적 손실과 피해 끝까지 책임 물어야.
6월 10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규제 철폐해야 기업이 살고 경제가 성장할 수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대구 경북 산하 공공기관 통합 의욕적 행보에 주목한다. 세 번째 제목은 반도체 학과 개설 및 정원 확대는 수도권 아닌 지방대 위주로.
6월 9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안보리 결의 조롱 북 감싼 중 러 상임이사국 자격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검 직접 수사 원상 복구, 검수완박 폐기 당위 입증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추경호, 5대 부문개혁, 직 걸고 추진에 반드시 성과내라.
6월 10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심경호 교육감 당선인 현장 목소리 잘 들어야. 두 번째 제목은 관광객 20% 증가, 지속 가능한 전략이 중요하다.
6월 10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기술자 2명뿐인 신생업체에 대통령실 공사 맡겨도 되나. 두 번째 제목은 경찰청장 후보들 1대1 면접한 행안장관의 부적절한 처신. 세 번째 제목은 최저임금 심의 개시, 인플레 실직에 기름 붓는 논의 안 돼야.
6월 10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교육 직업 미스매치 중증 해결 없이 G5 가능하겠나? 두 번째 제목은 국정철학 다른 방통권익위원장 제도 전반 재검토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총체적 복합위기 정권 명운 걸고 5대 구조개혁 실행하라.
6월 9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잿빛 일색 수정경제 전망들, 점점 깊어지는 SE 공포. 두 번째 제목은 검 출신 공정위원장 유보, 편중 인사 돌아보는 계기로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